표고버섯 돌솥밥. 일. 달래장 만들기. 텃밭 한쪽에 심어놓은 달래는 줄기가 아직도 푸르고 좋아요. 봄부터 계속 달래 된장국, 달래 냉이국도 많이 해서 먹었지요. 달래를 뿌리째 캐서 깨끗이 씻어요. 쫑쫑 썬 달래는 진간장, 참기름, 깨소금, 홍고추 약간 넣어 달래장을 만들어요. 밥을 먼저 올린 후 밥이 되는 시간에 달래장을 만들면 좋겠죠? 이. 표고버섯 돌솥밥 만들기. 농장에 표고버섯이 잘 자라서 저녁 식사 준비로 달래장 버섯 돌솥밥을 했어요. 오랜만에 돌솥이 나왔습니다. 표고버섯은 씻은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씻은 쌀 위에 올려줍니다. 콜라겐 많은 영양 듬뿍 금허규도 올려보았어요. 맛있는 수증기를 내뿜으며 돌솥밥이 완성되었네요. 달래장을 넣고 쓱쓱 비벼 예전 만들어 놓은 아사기고추 무침과 건강한 한 끼 뚝딱 했답니다. 직접 키워서 만들어 맛보는 건강한 땅두더지네 버섯돌솥밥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하하.